자, 이제 오늘 <clears throat> 2020학년도 수능 성적이 나왔죠. 19학년도를 분석한 건가? 이거 올해 19년 12월 3일 화요일날 나왔습니다. 오늘이 이제 12월 4일이고요. 오늘 이제 성적표 다 배부를 받았을 텐데, 이거 수능 성적 분석 결과랑 표준 점수 어떻게 나왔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응시자 수는 18학년도랑 19학년도에서 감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졸업생 응시 비율은 소폭 감소했고, 표준 점수 평균은 국어에서 여학생이, 수학 가에서는 남학생이 높았고, 1, 2등급은 국어, 수학과 나에서 남학생이 높았습니다. 뭐 이렇게 여기 아마 요약된 거 이제 밑에 설명을 할 겁니다. 표준 점수 평균 1, 2등급 비율이 모두 사립학교가 국공립학교보다 높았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표준 점수 평균은 국어, 수학 나에서 여고가, 수학 가에서는 남고가 가장 높았고, 1, 2등급 비율은 모든 영역에서 남고가 높았음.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분석 범위는 뭐 이런 거, 표준점수 등급 이런 거 분석을 했고요. 그래서 19학년도, 이거 20학년인데 왜 19학년도 작년 거 분석한 건가 싶네요. 어제 나와서 받은 건데. 네, 그래서 이건 그냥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요거 10년도부터 19학년도까지 성별 응시자 수, 남녀 비율이 남자가 조금씩 많네요. 점점 비슷해지네요. 2016년에서 비슷해지다가 다시 17년에는 남학생이 늘어났다가 거의 한 2만 명 정도 차이 정도 나네요. 거의 60만 명이었다가 점점 전체 학생 수는 점점 좀 줄어드는 추세고요. 53만 명까지 내려왔네요. 네, 제가 했을 때도 60만 명이라고 항상 얘기를 했는데 확실히 많이 학생들이 줄어드는 추세네요. 그리고 학교 배경별 응시 현황 이런 것도 다 조사가 되어 있네요. 학교 설립 주체, 국공립, 사립, 뭐 남고, 여고, 남녀공학 뭐 이런 거, 대도시와 대도시, 소도시 뭐 이런 거, 서울이 아마 제일 많겠고요. 학교 수도 많고, 부산, 대구, 인천 요 순으로 쭉 돼 있네요. 학교 배경별 분석, 성별이랑 국어, 수학과, 수학나 영어 뭐 이렇게 해서 이런 성적들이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평가원에 어제 예, 여기 어제 요 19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 분석 결과 발표 보도자료를 냈었고요. 그 다음에 채점 결과, 요거를 이제 좀 이따 볼 건데, 요거 채점 결과 20학년도 채점 결과 보도자료, 채점 결과 응시자 현황, 요거 하나 추가됐네요. 제가 3개를 받았는데 사전조회 설명자료 뭐 이렇게 해서 응시자 현황이랑 채점 결과 보도자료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19학년도도 어제 나왔지만 요거는 그냥 대충 정리를 하고요. 요거 말고 네, 요 올해 거 채점 결과랑 응시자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응시자 현황. 요거는 이제 전체 응시자는 53만 220명이 지원을 했고요. 19학년도에는. 그런데 20학년도에는 확 줄었네요. 48만 4,737명. 작년 수능 대비 45,483명 감소. 9월 모의고사보다는 증가했지만 와, 이제 50만 대도 쭉 팍 떨어졌네요. 19학년도 비율 뭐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국어랑 한국사가 역시 100%죠. 국어는 99.7% 지원을 했고요. 영어는 99.4%까지 이걸 선택해서 지원을 하는 거니까 비율은 뭐 감소했고, 응시자 현황 사탐에서는 생활윤리가 높고요. 그 다음에 사회문화가 높네요. 그 다음에 안에 있는 다른 것들 세계사, 뭐 경제 이런 건 가장 낮고요. 그죠? 경제를 웬만하면 선택을 거의 안 하더라고요. 수학을 싫어해서 문과였는데 경제에도 수학이 나오니까. 과탐에서는 일단 지구과학이 제일 많군요. 지구과학. 여기에서는 지구과학이 아예 개설이 안 됐는데 지구과학을 많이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점수 따기가 좀 쉬워서 그런가? 저희 때 화학이 뭐 높았는데 화학은 세 번째네요. 화학. 일단 생명과학이 60.3%고요. 화학 1이 34.7%. 2도 거의 없는데 생명과학 2를 좀 선택하네요. 뭐 의대 쪽 지원하는 학생들이 하겠죠. 직업탐구는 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는데 상업경제가 일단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제2외국어는 아랍어가 1등이네요. 와, 아랍어가 1등. 그 다음에 작은 퍼센트로 일본어 있고요, 중국어 있고요, 한문, 베트남어 뭐 이런 식 순으로 비율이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응시자 현황을 알아봤고요. 이제 채점 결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채점결과 보도자료. 이것도 다 어제 나왔어요. 오늘 이제 성적표가 나오겠죠? 12월 4일에 수험생들에게 통지. 개인별 성적 통지표는 접수한 곳 아니면은 학교 재학 중이면 학교로 가시면 되고요. 시험지구 교육청, 출신학교 등을 통해서 수험생에게 교부를 한다. 아울러 수험생 진학지도를 위해 이런 거 표준점수 도수분포 자료도 공개, 엑셀 파일로 공개를 했어요. 자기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학교나 학원에 가보시면 배치표 이런 게 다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이제 본인의 성적으로 어디 지원을 할 수 있는지 대략적인 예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수능에 응시한 수험생은 48만 4,737명, 재학생은 34만 7,765명, 졸업생이 13만 6천, 많이 많네요. 13만 6,972명. 국어는 48만 아까 3,068 요거 다 봤고요. 요거는 뭐 비율이랑 그런 거 응시자 수는 다 봤으니까 응시자 현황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표준 점수를 보고 싶으니까 이런 거 응시 비율까지 똑같이 나왔네요. 이제 등급, 과목별 등급 1등급, 국어 1등급은 131점, 구본 점수, 인원이 23,282명, 4.82%로 1등급 컷이 형성이 됐고요. 2등급은 125점, 7.3, 그리고 3등급 커트는 117점, 12.3% 이렇게 쭉 돼 있네요. 수학은 1등급은 128점이 커트라인이고 5.63%, 나형은 135점, 나형이 더 어려웠나요? 요거는 5.02. 이렇게 해서 표준점수가 나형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일단 등급 구분 표준점수예요. 100점은 나중에 한번 다시 볼게요. 그 다음에 가형의 2등급은 122점이 커트고요. 7.1%, 나형은 128, 6.55%, 그 다음 3등급까지, 3등급은 118, 118 똑같네요. 11.44, 11.64, 110점, 106점. 요거부터는 가형의 표준점수가 높아지고요. 97, 92, 82, 81 비슷해지다가 7등급에서는 다시 나형이 더 높아지네요. 영어는 그냥 절대평가니까 90, 80, 70 요렇게 구분이 되죠. 영어는 그래도 계속 비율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있는데 7.43% 조금씩 어렵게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4% 근처로 맞춰주려면. 요거 보시고 이제 한국사 보시면 한국사는 1등급 비율이 높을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한국사는 1등급 비율이 높죠. 20%까지 갑니다. 요거는 크게 여기에 비율에 의미를 많이 안 두는 것 같아요. 그냥 기본 소양 과목이니까. 영어는 이제 조금씩 비율을 그 위에 상대평가 비율과 비슷하게 좀 맞춰 가려는 것 같고, 사회탐구, 생활과 윤리, 윤리사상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생유는 64점이 커트고요. 윤리사상은 62, 한국지리 66, 세계지리 64, 동아시아사 67. 이렇게 보시면 68. 경제가 역시 표현 점수가 등급 구분 점수가 높네요. 그 다음에는 비슷비슷한데 동아시아사 높고요. 그 다음엔 한국지리 그 순으로 높네요. 생활과 윤리랑 뭐 사회문화는 64점으로 인원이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돼 있고, 지구과학 67. 지구과학은 인원도 많은데 등급 구분 점수, 표준 점수 높네요. 생활과학 66, 화학 64, 물리 64. 그 다음에 두 과목 중에서는 물투가 제일 높죠. 68, 67, 64, 65. 직탐은 뭐 보시면 되겠는데 76이 있네요. 와, 76. 해양의 이해 76점. 그 다음에 제2외국어로는 중국어, 그 다음에 한문 이렇게 68점으로 높고요. 많이 선택하는 아랍어는 80점. 80점 제일 높네요. 아, 이 68이 높은 게 아니고 80이 높은 거죠. 80, 아랍어가 제일 높고요. 그 다음 베트남어 75. 베트남어가 어렵더라고요. 여기 살면서 베트남어 조금 배워보니까. 이렇게 해서 제2외국어 한문까지 표점의 등급 구분 점수를 알아봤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표준 점수 과목별 도수 분포인데, 국어는 140점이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777명이나 있네요. 수학 가형은 134점이고요. 그 다음에 수학 나형은 149점. 와, 여기 안에 들은 분들은 일단 최고점을 받았고요. 표점으로 최고점 140점이 국어, 가형은 134, 가형이 낮네요. 나형이 149. 와, 나형 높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내려가네요. 표준 점수 쭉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탐을 보시면 생유는 65, 윤리사상 62, 한국지리 66, 세계지리 65, 그 다음에 동아시아사 67, 세계사 65, 법과정치 67, 경제가 높네요. 72.
그 다음 사회문화 67. 사회문화가 약간 생보다 좀 높네요. 65였는데 사회문화는 67. 그 다음에 과탐 중에서는 일단 물리 66, 화학 67, 생명과학 67, 지구과학 74. 그리고 지구과학 2는 66, 생명과학 68, 화학 2 67, 물리 70. 이렇게 최고점이 되어 있고요. 농업이해 72. 여기서는 농업이해가 제일 높고, 해양 그게 높은데 해양은 80. 그 다음에 없네요. 인간메다 73 정도. 그 다음에 독일어 69, 뭐 프랑스어, 스페인어 거의 69, 67, 이렇게 중국어가 72. 중국어 높고요. 러시아어보다 높네. 아랍어 93. 와, 이래서 많이 선택하는 것 같네요. 베트남어 78. 그 다음에 한문 70. 이러면 진짜 아랍어로 로또 같은 느낌의 93점까지 표준 점수를 받을 수 있네요. 네, 그렇게 해서 대학 2020학년도 이제 성적표가 다 나왔고요. 이제는 배치표랑 이런 거 참고하시면서 성적을 잘 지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적 나온 결과랑 요 표준 점수, 도수분포표랑 이런 거 봤습니다. 그래서 이상 마치겠습니다.